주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팔월 육일 아침 예배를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다같이 기도함으로 드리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을 깨우시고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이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하시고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에 있는지를 깊이 알아가는 시간 되게 하시며 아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바를 내 말씀, 어, 내 삶 속에 말씀으로 실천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승리케 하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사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와서 애굽 땅을 칠 일에, 칠 일에 대하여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말씀이라.
너희는 애굽에 선포하며 믹돌과 놉과 다바네스에서 선포하여 말하기를 너희는 굳건히 서서 준비하라. 네 사방이 칼에 삼키었느니라. 너희 장사들이 쓰러짐은 어찌함이냐. 그들이 서지 못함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몰아내신 까닭이니라. 그가 많은 사람을 넘어지게 하심에 사람이 사람 위에 엎드러지며 이르되 일어나라, 우리가 포악한 칼을 피하여 우리 민족에게로 우리 고향으로 돌아가자 하도다. 그들이 그곳에서 부르짖기를 애굽의 바로 왕이여 망하였도다. 그가 기회를 놓쳤도다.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이 이르시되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그가 과연 산들 중에 디볼같이 해변의 갈멜같이 오리라. 애굽에 사는 딸이여, 너는 너를 위하여 포로의 짐을 꾸리라. 높이 황무하며 불에 타며 불에 타서 주민이 없을 것이라. 애굽은 심히 아름다운 암송아지일지라도 북으로부터 쇠파리 떼가 줄곧 오리라. 또 그 중에 고용꾼은 살찐 수송아지 같아서 돌이켜 함께 도망하고 하고 서지 못하였나니 재난의 날이 이르렀고 벌 받은 때가 왔음이라. 애굽의 소리가 뱀의 소리 같으리니 이는 그들의 군대가 벌목하는 자같이 도끼를 가지고 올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황충보다 많아서 셀 수 없으므로 조사할 수 없는 그의 수풀을 찍을 것이라. 딸 애굽이 수치를 당하여 북쪽 백성의 손에 붙임을 당하리로다. 만군의 여호와의 이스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노의 암몬과 바로와 애굽과 애굽 신들과 왕들 곧 바로와 및 그를 의지하는 자들을 벌할 것이라. 내가 그들의 생명을 노리는 자의 손 곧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과 그 종들의 손에 넘기리라. 그럴지라도 그 후에는 그 땅이 이전같이 사람 살 곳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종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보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 구원하며 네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평안하며 걱정 없이 살게 될 것이라. 그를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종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흩었던 그 나라들은 다 멸할지라도 너는 사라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법도대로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죄한 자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예레미야 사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계획하시고 선포하셨습니다. 애굽 땅의 멸망을 말입니다. 그래서 십삼 절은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와서 애굽 땅을 칠 일에 대하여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어떻게 하나님께서 설명할 것인지 또 어떠한 일들이 일어날 것인지를 십삼 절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역사의 주관자라는 말을 우리들이 주로 씁니다. 이 말은 하나님은 역사를 진행해 가시고 하나님은 역사 속을 통치해 가신다는 말입니다. 어, 사람이 아무리 그 생각을 갖고 어떤 일을 진취적으로 이끌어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허락이 없이는 그 일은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허용하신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라는 말로 우리들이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준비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지 않으신다면 나는 이 일을 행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태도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왜 안 됐을까? 이것 안 된 것 때문에 내가 짜증을 부리고 안 된 것 때문에 실, 실패가, 패배, 패배감을 갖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태도가 아니라는 거죠. 안 되는 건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은 것으로 우리들이 간주해야 되는 것이 맞는 것입니다. 때론 그것보다 더한 것을 요구하실 때도 있습니다. 내가 더 노력해야 될 때도 있습니다. 그때는 우리들이 항상 하나님 앞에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지 않고는 이거는 분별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고는 이것을 분별할 수가 없습니다. 예레미야는 허락하신 것과 허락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어떻게 분별했냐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일에 집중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말씀으로 듣고 기도함으로 듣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끊임없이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선지자로서, 참된 선지자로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한다. 그러면 참된 선지자가 되는 방법은 무엇이 있는가? 지금 우리식으로 말하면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는 방법은 무엇이 있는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묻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한테 왜 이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까? 하나님, 왜 나에게 이것을 허락하셨습니까? 어, 기도의 응답에 세 가지 영역이 있다 그랬죠. No. No는 우리 기도의 약 구십, 한 오, 육 퍼센트 정도 됩니다. Yes. Yes는 우리 인생의 기도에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한 삼 퍼센트 정도. 그리고 마지막 나머지는 거의 다 wait, 기다려라. 그러니까 no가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그렇죠? 저도 생각보다 no가 많거든요. No는 뭘 가져오느냐? 우리 신앙의 성장을 가져옵니다. 왜 no 하셨는지, 왜 이것을 아니라고 하셨는지, 거기서 하나님 앞에 또 물을 수 있는 거죠. 근데 yes도 몇 프로 되지는 않지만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 왜 주셨는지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주신 것을 갖고 또 기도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wait, 기다려라. 아니면 다른 방향으로 바꿔라.
이것은 계속해서 하나님과 대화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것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예레미야서를 보면서 우리들이 느낄 수 있는 것은 가만히 보면 예레미야 이외에는 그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예레미야 외에는 다 자기 뜻과 자기 생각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해서 선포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의 선포는 무엇이냐? 애굽의 멸망의 선포입니다. 아무리 그들이 큰 제국과 큰 칼과 아무리 전투 전력을 가지고 있는 백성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니까요. 바벨론이 바벨론에게도 그 갈그미스 전쟁에서 패배하고 마는 거예요. 어저께도 갈그미스 전쟁에 대한 이야기를 했지만 오늘도 동일한 내용의 어, 선포입니다. 결국 애굽은 몰락할 것이다. 애굽은 바벨론에게 패배할 것이다. 왜 그럴까요? 그들은 하나님의 음성에 대해서 제대로 듣지 않기 때문입니다. 옛날 이 고대 시대 때에는 전쟁에 참여하기 위한 이 장수들이 어떤 제사장들한테 가서 내가 이 전쟁에 참여해도 되는지, 이 전쟁에 참여하면 내가 승리할지를 묻곤 했답니다. 이것이 다 어디서 온 거냐면 여러분, 그들이 갖고 있는 승리에 대한 열망이고 자신들이 세운 계획에 대한 열망이에요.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내가 세운, 내가 가지고 있는 계획에 열망을 갖고 이 땅을 그냥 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뛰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레미야 이외에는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음성에 집중하지 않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사람, 참된 그리스도인이 바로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자들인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득이 있어야 전쟁에 참여하는, 하나님의 허락이 있어야 나의 소유물로 삼는 거예요. 하나님의 허락이 없이는 그것을 소유물로 삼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바로 느고 왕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십칠 절, 그들이 그곳에서 부르짖기를 애굽의 바로 왕이 망하였도다. 그가 기회를 놓쳤도다. 기회를 놓쳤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상황이었다. 하나님의 뜻을 물을 수 있는 상황이었다. 그는 기회를 놓칩니다. 왜 놓칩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이 방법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충분히 말씀해 주셨고 하나님께서 충분히 선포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여전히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십팔 절 보세요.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이 이르시되 나의 삶으로 맹세하노니 그가 과연 산들 중에 디볼같이 해변의 갈멜같이 오리라. 애굽에 사는 딸이여, 너는 너를 위하여 포로의 짐을 꾸리라. 놉에 황무하며 불에 타서 주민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끊임없이 그들에게 선포하는 거예요. 너희들 이 전쟁에 패배할 거다.
너희들은 이 전쟁에서 실패할 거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바로 느고 왕은 이기는 것처럼 사람들을 데리고 그 지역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될지를 우리들에게 분명히 이야기해 주시는 것입니다. 근데 때로는 우리가 우리의 고집과 아집으로 이끌어 나가겠죠. 그때 하나님은 또 그 일에 대해서 또 그렇게 하게 하세요. 또 얻어맞고 또 다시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이 역사, 이 땅을 이끌어갈 때에 하나님은 충분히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때로는 그 길로 가라고 우리들에게 권면해 주십니다. 근데 신기한 건 이 사람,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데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무리 말씀해 주셔도 나는 나의 생각과 나의 의지대로 하나님의 생각을 저버릴 때가 있고, 하나님이 아무리 그것을 가지 말라 그래도 나는 나의 생각대로 그 길을 또 걸어가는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중심으로 삼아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애굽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하나님 이십이 절, 애굽의 소리가 뱀의 소리 같으리니 이는 그들의 군대가 벌목하는 자같이 도끼를 가지고 올 것입니다. 무슨 소리 같다고요? 뱀 소리 같다는 뱀 소리. 그리고 뭐가 그리고 군대가 벌목하는 자같이 도끼를 가지고 올 것이다. 결국 그들의 군대는 저주받은 군대, 하나님께서 가지 말라고 하는 길을 가는 군대예요. 여러분, 군인은 싸우면 승리해야 됩니다. 그죠? 전쟁에 참여해서 승리하는 게 군대의 필요 목적이잖아요. 패배하는 군대는 필요가 없죠. 그게 무슨 군대입니까? 하나님께서 그 군대를 그렇게 어, 무용지물로 만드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삼 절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황충보다 많아서 셀 수 없으므로 조사할 수 없는 그의 수풀을 찍을 것이라. 딸 애굽이 수치를 당하여 북쪽 백성의 손에 붙임을 당하리라. 북쪽 백성, 바로 그 바벨론이. 결국 그들은 바벨론에 의해서 패배하게 될 것입니다. 결국 애굽 땅은 멸망 심판당할 것을 또 예고하십니다. 그런데 아까 그랬죠. 하나님이 분명히 갈 길을 제시하시고 그리고 그 길로 가지 말라고도 제시하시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을 허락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인데 우리는 또 나의 고집과 나의 아집으로 또 그 길을 걸어가요. 그렇죠? 그 길을 걸어가요. 근데 저만 그럽니까? 저만 그런 것이 아니라 악인들도 동일합니다. 악인들도. 악인들은 더욱이 하나님의 음성과 말씀을 제대로 듣지를 않죠. 그죠? 근데 여러분 신기한 게 있어요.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악인들에게 일반적 은총을 나와 같이 동일하게 베푼다는 거예요.
일반적 은총, 햇빛, 공기, 산, 물 이런 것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동일하게 나와 같이 베푸십니다. 하나님께서 악인들을 멸하지 않고 그들에게도 동일하게 베푸세요. 왜 악인들을 멸하지 않고 그들에게 동일하게 베푸실까요? 여러분, 이스라엘을 위해서요. 이게 참 신기하죠? 이스라엘을 위해서다. 어, 주변에 있었던 국가, 그러니까 예루살렘, 이스라엘 땅 주변에 이집트 강국이었죠. 옆에 이제 요르단, 그리고 그 위에는 어, 앗수르, 그 옆에는 바벨론, 그리고 더 크게는 페르시아까지 자꾸 이런 국가들이 옆에 붙어 있어요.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국가잖아요. 그렇죠? 지금도 그 국가는 다 이슬람화 되어졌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건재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이, 이 유대 땅을 위해서, 이스라엘을 위해서요. 지금 이것을 우리식으로 적용시켜 보면 여러분, 왜 악인들은 저렇게 건재하고 나보다도 잘 나가고 나보다도 잘 먹고 잘 살고 왜 저렇게 동일하게 있는 건가? 여러분, 회초리예요. 회초리. 회초리. 어, 아이가 아이를 혼낼 때 부모님들이 회초리를 이렇게 대잖아요. 그죠? 아이가 그 회초리를 보면 어떨까요? 겁먹을 겁니다. 아, 저거 확 꺾어서 버려버릴까? 이런 생각을 가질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내가 몰래 꺾어 버려도 부모님은 회초리를 또 갖다 놓을 거예요. 그죠? 왜 그럴까요? 아직 미성숙한 아이이기 때문입니다. 예루살렘, 어, 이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아직 더 성장해야 되는 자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주변에 그런 국가, 즉 회초리를 두시고 계시는 거예요. 너 똑바로 해. 내 말대로 들어와야 돼. 내 말씀대로 살아야 돼. 내 말대로 안 들으면 너 혼날 거야. 어떨 때는 앗수르라고 하는 회초리로, 어떨 때는 바벨론, 어떨 때는 이집트, 애굽, 어떨 때는 페르시아, 이런, 그리고 헬라, 그리스, 나중에 로마까지 모든 것이 다 이 이스라엘을 성장시키기 위한 회초리였다는 거예요. 현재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왜 악인들이 나보다 잘 될까? 왜 그들이 나보다 건재하게 저렇게 잘 서 있을까? 여러분, 그들의 행실을 보고 내가 내가 반면교사 삼는 것입니다. 반면교사 삼는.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에 나오죠. 어, 이스라엘 땅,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멸망했던 일들을 기록해 놓고 우리한테 말합니다. 너희들은 그들과 같이 행하지 말아라. 기록해 놓은 이유가 있으신 거예요. 왜 그들이 멸망했는지, 왜 그들이 쓰러졌는지. 여러분, 예레미야서가 우리들에게 지금 우리들 손에 쥐어진 것도 동일합니다. 왜 이들이 멸망했는지를 너희들이 성경을 보고 너희들이 이러한 실수를 동일하게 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은 건재하잖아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도 끊임없이 현재 기회를 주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십육 절 말씀. 내가 그들의 생명을 노리는 자의 손, 곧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과 그 종들의 손에 넘기리라. 그럴지라도 그 후에는 그 땅이 이전같이 사람이 살 곳이 되리라. 애굽을 분명히 저주하고 애굽이 패배하게 했지만 결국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땅이 이전과 같이 사람이 살 곳이 될 수 있도록 그들을 그들에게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회초리인과 동시에 거기에 남은 자들에게는 또다시 기회가 있는 자들. 그래서 이 애굽, 현재 이집트죠. 이집트라고 하는 지역에 가서 보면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서 끊임없이 그곳에서도 하나님을 믿기 위해 애쓰는 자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집트 정부에서는 그들을 한쪽 지역, 쓰레기장이 엄청 높이 쌓여져 있는 지역으로 쫓아내고 몰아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아직 이스라엘, 즉 하나님이 아니라 크리스찬들이 아니라 아직 이슬람 분포 인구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그 거기에서 하나님을 믿는 자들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자들. 그러면서 이스라엘에게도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에게는 이렇게 회초리가 황황황 온다 할지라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이십칠 절, 내 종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보라, 내가 너를 먼 곳에서부터 구원하며 내 자손을 포로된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평안하며 걱정 없이 살게 될 것이라. 그를 두렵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칠십 년 이후에 포로 귀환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들은 다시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할 것이고 거기서부터 다시 한번 출발하게 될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도 동일합니다. 우리도 우리도 지금 당장 어렵고 지금 당장 힘들 수 있습니다. 분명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했지만 그 말씀대로 제대로 살아가지 않았을 때는 하나님 분명히 우리에게 처벌하세요. 깨닫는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제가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것이 도대체 왜 안 되는 거야? 왜 내, 내 계획대로 안 풀리는 거야? 여러분, 그렇게 말할 필요가 없다. 하나님 허락 안 하신 것이다. 허락을 안 하셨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다시 한번 말씀과 기도로 주님 앞에 물어봐야 한다. 하나님 언제까지입니까? 어떻게 서야 됩니까? 어떠한 자세와 어떠한 태도를 내가 가져야 합니까? 하나님 앞에 끊임없이 묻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이십팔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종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흩었던 그 나라들은 다 멸할지라도 너는 사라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를 법도대로 징계할 것이요 결코 무지한 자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나님 나한테 왜 이 일이 안 이루어집니까? 말씀하세요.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너와 함께하고 있다. 다만 법도대로 내가 너를 징계할 것이다. 법도대로. 무슨 말씀이세요? 하나님이 세우신 규칙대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지만 하나님이 한번 내뱉은 그 말씀, 그 규칙대로 우리는 심판받는 거예요. 우리만 심판받습니까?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주변에 있는 이스라엘 주변 국가들도 동일하게 심판받는 거예요. 왜 심판하신다고요? 규칙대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 말씀의 법은 지켜져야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결코 무지한 자로 여기지 아니하리라. 여러분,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분이세요. 그러니 우리들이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지 않았을 때 하나님은 사랑과 은혜가 넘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올바른 길로 가길 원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회초리를 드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회초리를 통해서 우리를 가르치시는 분이세요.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애굽은 결국 심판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에게도 동일한 또 한 번의 기회를 주십니다. 그들은 회초리로서 예루살렘, 이스라엘을 끊임없이 하나님의 뜻을 통해서 경고했습니다. 그들은 본인들이 회초리인지도 몰랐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역사의 통치자, 주관자 되신 하나님은 그렇게 사용해 오셨던 거예요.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나의 감정과 나의 생각과 나의 환경이 어떠하든 하나님은 자신의 역사를 지속적으로 쓰고 계시다는 사실을, 나의 비전, 나의 가치, 여러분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비전이 중요합니다. 그 비전은 끊임없이 쓰여져 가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의 주관자로 통치자로 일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이 나에게 허용하시고 허락하신 범위 안에서만 내가 이 땅의 것을 소유하고 어, 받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짜증 부리고 내 계획에 맞지 않는다고 주님을 어, 비방하거나 그런 죄인이 되지 않도록 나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에 올바르게 서 있지 못하지만 내 고집과 내 아집으로 가지만 그럼에도 하나님 나에게 또다시 기회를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그 한량없는 은혜와 그 사랑을 늘 기억하여 되도록 하나님의 말씀과 되도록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붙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뜻을 사랑하고 사모하는 삶으로 인도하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세요.